네, 안녕하십니까. 오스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제약바이오 업종에 대한 전망을 조금, 어, 조금 한 이십 분 내외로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 녹화 방송을 켜게 되었고요. 이제, 어, 이십오 년도가 이제 지나가고 있는 시점인데, 어, 제약바이오에 대한 업종의, 업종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고, 네, 또 제약바이오 섹터에 있는 종목군들을 많이 들고 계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한번 다뤄드리고 싶기도 했고, 네, 그래서 오늘, 어, 제약바이오 업종에 대한 전망 한번, 어, 빠르게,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약바이오가 십이월에 사실, 어, 조금 약세를 조금 보였어요, 전반적으로. 어, 그 이유는 이제 연말에 예정되어 있는 이제 대주주, 어, 양도 회피, 양도세 회피 물량이 좀, 어, 이십육 일 오늘까지 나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오늘을 기점으로 이제, 어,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다시 수급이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사실, 어, 제약바이오 섹터에 있는 종목군들이, 어, 대형주 단에서는 좀 많이 올랐어요. 연초 대비해서 뭐 디앤디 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방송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는데 한 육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고, 또 뭐 에이비엘 바이오라, 라이든, 에이비엘 바이오라든지 그 밑에 뭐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군들인 뭐, 어, 에임드 바이오나 이제 알지노믹스 같은 종목군들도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어쨌든 제약바이오 쪽에 지금, 어, 오십억 이상 가지고 있는, 어, 대주주 분들이 꽤 많으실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미 사실 올해에, 어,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 재평가를 좀 많이 받았어요. 확실히 작년에 비해서. 올해 또 기술 이전 수출을 한 기업들도 꽤 많고, 이 관련된 뭐, 어, 어, 신약 개발 협약 소식들도 꽤 많이 나왔던 한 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어, 내년에도 충분히 좋은, 어, 주가 흐름 퍼포먼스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내년에 대한 이제, 어, 미국 금리 인하에 대한 모멘텀이 가장 크죠. 제약바이오 쪽은 아시다시피. 이제 왼쪽 그림 일 번 표를 보시면은, 어, 이십육 년 두 번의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가장 커요. 보시면은, 어, 금리 인하 두 번이 지금 확률이 가장 막대기가 길고요. 그리고 이제 삼 회, 그리고 또 일 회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어, 보수적으로 한 이 회 정도 바라보고 있어요. 삼 회까지는, 어, 상반기를 지나봐야 알, 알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시점에서 이 연말, 이십오 년 연말 시점에서는 이 회가 저도 가장 유력한, 어, 확률이지 않나, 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이제 밑에 보시면은 그림 칠 번, 이제 이십, 내년부터 미국 헬스케어 섹터의 이피에스, 어, 증가율 개선에 대한 전망에 대한 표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와봤는데, 보시면은, 어, 이십사 년 말부터 사 분기부터 사 분기 고점을 찍고 지금 쭉 내려왔죠. 계단식 하락을 하고 이제 올해 사 분기에 좀 많이 내려왔어요. 보시면은. 그리고 이제 내년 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turnaround 나오는 시, 시점이 도래할 것이다 라고 지금, 어, 강조를 하고 있다는 부분을 우리 시청자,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회원님들, 회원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지금, 어, 미국 이제 금리 인하 기조에 맞물려서 미국 빅테크, 빅파마 기업들이 한국 쪽에 이제 국내 이제 기술들을 최근에 많이 사고 있어요. 올해 특히. 네, 올릭스라든지 에이비엘바이오 등등, 어, 그 밑에 다양한 기업들이, 어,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고 있고, 또 앞으로 이제 지금 미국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 약가 인하 정책에 지금 바이오텍 회사들이, 어, 확실히 받아들이고 했죠. 합의를 했죠. 이 어쨌든 약가 인하를 진행을 한다는 것은 이제 무언가 새로운 신약을 우리가 개발을 해서, 어, 더욱더 매출을 올릴, 빠르게 올릴 수 있는, 어, 약들을, 어, 미리 선점해서 빨리 만들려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약가가 이미 인하가, 어, 될 것으로 이미 기정사실화 돼 있고, 그러면은 그거에 맞춰서 이 약가 인하에 대한, 어, 선점 효과를 빠르게 누릴 수 있는 이 시장 선점 효과, 점수, 점유율을 늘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군분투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기술 수출 같은 경우나 이제 기술을 사가려는 움직임들이, 어, 올해에 이어서 내년에도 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네, 보통 기술 이전 같은 경우에는 기술 수출이죠. 네, 같은 말이긴 한데, 이 기술을 온전히 사려고, 어, 사용을 해서, 어, 관련된 약을, 어, 출시하려고 지금, 어, 기술 이전, 어, 기술을 사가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어, 그런 경우도 좀 크지만, 이 종종, 어, 이 경쟁사들이 이 기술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 특허처럼 사가는 경우도 꽤 많아요. 네. 이제 경쟁사가 이 기술을 사가면, 어, 우리 회사에 조금, 어, 우리 회사랑 우리 회사에 위협이 되겠는데 라고 하면은 그냥 사버리는 거죠. 미국 빅파마 기업들이. 네, 그런, 어, 그런 이제 기술 이전에 대한, 어, 케이스도 좀 종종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내년 또, 어, 우리나라 국내 이제 어, 기술 이전, 어, 기술 이전에 대한 모멘텀들이 꽤 많이 붙었, 붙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바이오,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이 세부 섹터 안에서 굉장히 또 많이 나눠져 있죠. 사실 종목군들도 고르기가 어렵고, 어, 어떤 섹터를 좀 유망하게 봐야 하나 좀 고민이 많으신 이 회원분들이 많, 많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어, 만약에 바이오 중에서 내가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간, 어, 간단하게 그냥 이티에프 사시면 돼요. 이티에프를 사시는 게 가장 편하고요. 이티에프 중에서는 몇 종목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자리를 통해서 이제 타이거, 어, 바이오, 타이거 바이오텐도 있고요. 타이거 바이오텐 같은 경우에는 최근 많이 오르긴 했어요. 고점 상황이 있긴 한데 그래도, 어, 잡아볼 수 있지 않나, 잡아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 타이거도 있고, 그리고 타이거 코스닥 백오십 바이오테크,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이 종목을 조금 유심히 보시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육십이 이동평균선에 잘 걸쳐 있고, 어, 단기적인 지, 어, 확실히, 어, 단기적인 지지 라인을 확실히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 만 칠천 원 라인에서 올, 어, 반등을 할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구성 종목도 꽤 좋습니다. 알테오젠을 비롯해서 에이비엘바이오, 에이치엘비, 그리고 펩트론에 이어서 리가캠, 디앤디, 삼천당 등등등, 보로노이와 올릭스까지 이렇게 포함이 된, 돼 있는 것을 봤을 때 구성 종목이 꽤 좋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티에프 중에서는 이 타이거 코스닥 백오십 바이오텍, 바이오테크를 좀 봐, 보, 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그 다음에 나는 종목 하나하나씩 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 비만 치료제 쪽이랑 지금 알엔에이 이 간섭 치료제 관련주들이 가장 지금 시장의 트렌드에서 핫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비만 치료제 쪽에서는 예, 저 개인적으로 한미약품을 좀 유망, 가장 top pick으로 보고 있어요. 예, 한미약품을 좀 top pick으로 보고 있는데, 네, 한미약품도 그렇고 이제 올릭스 종목도 어, 비만 치료제 쪽에서 top pick으로 두 종목 보고 있는데, 사실 올릭스는 비만 치료제도 하고 있고 지금 뭐 알엔에이 간섭 치료제 관련주로서 지금 탈모 쪽도 그리고, 어, 황반변성 관련 치료제도 지금, 어, 임상을 진행하고 있고, 또 기술 추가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도 좀 붙어 있기 때문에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한미약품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 가장 큰 모멘텀은 비만 치료제인데, 역시, 어, 지금 한미약품이 개발하고 있는 이 비만 치료제가, 어, 근육, 근육량에 대한 손실이 전혀 없고 오히려 근육량이 증가한다는 <laughs> 임상 결과가 나오고 있죠. 이게 굉장히 메리트가 커요, 사실. 네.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한미약품이 만들, 만들고 개발하고 있는 이 비만 치료제가 앞으로 상용화가 진행이 된다면 이쪽으로, 이 한미약품 쪽으로도 모멘텀이 많이 붙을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네. 우리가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한미약품을 좀 그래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차트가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좀 상단에 위치해 있죠. 확실히. 이 넓게 보면은 물론 아직 위 상단에 룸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도 최근에 지금 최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오십만 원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사십오만 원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긴 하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저점을, 단기적인 지지라인을 잘 만들어내고 있고 지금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 최근에 이 기관과 외국인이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다시 기관이 좀 예, 최근에 조금 유의미하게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이제 십이월은 확실히 개인, 이 개인 투자자분들, 이 대주, 어, 종목에 이 오십억 이상 가지고 있는 부-, 종목군들이나 또 외국인들, 외국, 외국인들에 대한 물량도 이제, 어, 다음 주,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약바이오 섹터 전반적으로 또 내년 초에 반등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좀 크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또 내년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같은, 어, 모멘텀과 그리고 제약, 이 다양한 학회 모멘텀까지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봤을 때 그래도 내년에도 저는 좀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비만 치료제는 사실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뭐 흔히, 흔히 떠올리는 뭐 이제 위고비, 뭐 젭바운드 같은 것을 떠올리면 될 것 같고, 또 제가 다음으로 말씀드렸던 이제 알엔에이 치료제, 이 알엔에이 치료제가 뭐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제 좀 사실 깊게 들어가면 되게 어려운데 복잡하고 그냥 좀 간단하게 쉽게 설명, 설명해보자면, 어, 코로나 백신을 한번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로나 백신, 우리가 맞았던 코로나 백신이 이 알엔에이 백신 치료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제 디엔에이를 복사해서 이 알엔에이, 알엔에이가, 알엔에이라는 것이 이제 세포를 다시 재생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딥, 딥하게 들어가면 굉장히 복잡하지만 이제 좀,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런, 그런, 어, 알엔에이 치료제가 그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알엔에이 주, 알엔에이 관련주 중에서는 이 올릭스, 예, 올릭스 종목을 좀 유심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제가 늘 탑픽으로 방송, 티비 방송을 초-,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로레알과 지금 탈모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고 또 일라이릴리와 메쉬 치료제를 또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일라이릴리 쪽과 이제 올해, 올해 초에 기술 이전 계약 체결에 이어서 이제 뭐 연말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내년 초 그리고 내년 상반기 안에 또 추가 기술 이전에 대한, 어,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는, 어, 기대감 또한, 어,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황이고, 지금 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간 그리고 피부 이식 쪽으로도, 어, 개발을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까지 우리가 참고를 해봤을 때 지금 차트 한미약품이랑 비슷해요. 지금 최상단에서 약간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거치, 가격, 가격 조정은 아니죠. 네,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 차트 잘 만들어내고 있고 수급 상황도 나쁘지 않습니다. 기관이 꾸준하게 담아내고 있고 특히, 어, 역시 연기금이 굉장히 많이 담아내고 있다. 이 부분을 좀, 어, 특징적으로 바라봐 주시고, 네, 지금부터라도 없으신 분들은 꾸-, 어, 분할 매수 관점으로 담아가셔도 이제 내년을 바라봤을 때 충분히 저는 아웃퍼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 다음으로 뭐 다양한 종목군들을 말씀드려보자면 또 알지노믹스가 있고, 네, 알엔에이 치료제 관련주들. 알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엔에이 기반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기업도 상장 전부터 이제, 어, 베링거하임이었나요? 이 종목이 알지노믹스가 네, 이전에 이미 한번 그 기술 이전을 체결하고 상장을 하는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 네, 제가 알기로는 그, 어, 미국의, 어, 외국 쪽에서 지금, 아, 일라이릴리, 예, 일라이릴리였네요. 네, 올해, 네, 알엔에이 편집 치료제 이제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다. 맞아요. 이력이 있는 기업으로서 최근에 많이 올라왔는데 이 기업, 이 종목은 너무 지금 많이 떴기 때문에 따라 붙으시면 안 됩니다. 어, 단기적인 이동평균선이 좀 잡혀야 이십일선까지는 좀 나와줘야 그때부터 단기적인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이제, 어, 저점 매수를 좀 진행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때까지 좀 기다려 봐야 되겠다. 모멘텀은 굉장히 잘 붙어 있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에스티팜이 있어요. 이 에스티팜도 꽤 나쁘지 않은 종목인데 최근에 그래도 이 오늘 이십육 일 오늘을 기점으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하회했어요. 어, 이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엔에이 치료제를 만들 때, 어, 필요한 이 원료를 만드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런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스티팜도 어, 단기적인 지지라인이 어디로 잡히는지 좀 확인을 하고 어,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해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어, 너무 장황하게 많은 종목을 소개해드리는 것보다는 좀 제가 유망하게 보고 있는 종목군들을 뭐, 어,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해서 이 정도 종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비만 치료제 쪽에서는 네, 한미약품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한미약품 좀 일단 한 종목 정도 저는 보고 있어요. 또 비만 치료제도 뭐 깊게 들어가면 많은데 어쨌든 올릭스, 올릭스도 비만 치료제 쪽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두 가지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서 올릭스를 top pick으로 보고 있고, 예, 그 다음으로 한미약품 정도. 또 제가 또 보유하고 있는 종목군 중에 보로노이도 있는데, 보로노이는 이제 폐암 관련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고 지금, 어, 임상 일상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임상을 기록했어요. 네, 관련돼서 이제 앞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더, 어, 박찰, 이 임상 실험에 대한 이 속도를 박차를 가하겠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모멘텀이 꽤 좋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이 관련돼서 기술 이전에 대한 채, 기, 기술 이전에 대한 모멘텀이 또 나오지 않을까. 주가적으로도 이제, 어, 단기적인 바닥을 찍고 이 육십의 이동평균선을 딛고 이십만 원 부근에서 다시, 어, 돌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만약에 보로노이 종목 없으시면, 어, 충분히 분할 매수로 진입을 하셔도 지금 전고점 부근인 이십오만 원이죠. 이십오만 원까지, 어, 최근 낙폭이 이십만 원까지 내려왔는데 이제, 이제 절반 수준까지 회복을 했기 때문에, 어, 이만 오천 원 정도 룸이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단기적으로도 충분히, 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군이다. 그리고 역시 이 기관이 주요, 주, 주요 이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연기금 역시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는 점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종목군들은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내년에 대한 업황, 업종에 대한 전망을 좀 봐야겠죠. 내년에 예정되어 있는 예상 이벤트들 좀 이렇게 표로 제가 표를 갖고 와봤는데, 어, 제가 주로 보고 있는 종목군들만 좀 찍어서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 기업들은 이 영상을 스탑하시고, 어, 본인 이제 회원분들이 좀 유망하게 보시는 종목군들을 좀 봐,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알테오젠, 리가캠, 에이비엘 등등등등 쭉 있는데, 이제 한미약품, 한미약품의 이제 펩타이드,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내년 일 분기 안에, 어, 메쉬 파이프라인 임상 데이터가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또 관련된 모멘텀으로 수급을 받을 가능성이 꽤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올릭스도 있죠. 올릭스도 보시면은 탈모 쪽 그리고 피부 질환 쪽으로도, 어, 황반변성 타깃 후보 물질인 올릭스 칠공이 에이에 대한 임상 일상이, 어, 다중 용량 상승에 관련된 내용이 일, 이 분기 안에 업데이트 될 것이다 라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관련돼서 또 어떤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올지 저는 좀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일단 말씀을 드리고, 그 위에 또 많이 있죠. 사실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던가 뭐 삼성바이오 에피스홀딩스 등등 있는데, 이 나머지 것들은 조금, 어, 따로 이 지금 영상을 스탑하시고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주요 학회 일정표도 제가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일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진행되는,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 일정표는 제가 이 영상을 공유 드리면서 같이 또 드릴게요. 이거는 특히 이거, 예. 주요 기업의 성과 이벤트들, 이거는 조금 우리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겹쳐서 나오는데, 자, 다시 줄여서 이걸 좀 봐드릴게요. 네, 다양한 기업들이 어쨌든, 어, 연구성과 이벤트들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 멈춰서 일단 봐주셔도 되고, 제가 또 이거는 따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같이 올려드릴 거니까 이 관련돼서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군들에 대한 어떤, 어, 이벤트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지에 대한, 어, 개발 단계들, 파트너사, 그리고 일 분기와 이 분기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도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같이 표를 이제 정보를 드릴 건데, 이 국내 기업 타임라인입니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이제, 어, 우리가 흔히 아는, 어, 머릿속에 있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어쨌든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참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인벤티지랩부터 시작해서 지투지, 유한양행, 리가켐, 에임드 등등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제 보이, 이제 이, 이것도 같이 올려드릴 거니까 이제 올려드리는 내용들을 참고하시면서 영상을 보시면서 이 제가 올려드리는 표까지 같이, 어, 확인을 해서 사셔서 이 내년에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제 top pick 종목들 위주로 좀 보셔도, 어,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긍, 어, 물론 개별 악재가 나오게 되면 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모멘텀을 가장 좀 잘 가지고 있고, 특히 수급적으로도 제가 좀 가장, 어, 유망하게 보고 있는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예, 제가 말씀드린 이 두 종목 올릭스와 한미약품, 그리고 보로노이 정도, 한 세 종목 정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티에프, 이티에프 쪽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타이거, 코스닥 백오십, 바이오테크. 예, 맞나? 한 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 네, 맞습니다. 이티에프 쪽에서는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종목, 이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네 종목 정도 저는 가장, 어, 유망하게 보고 있다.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어쨌든 연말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어, 종종 계속해서 산업 동향에 대한 내용들 이제, 어, 오늘 이, 이 영상은 이제, 어, 무료 커뮤니티방 쪽으로 일단 먼저 안내를 해드릴 건데, 그 뒤에 나오는 내용들은, 어, 이제 브이아이피 가족방, 가족방 분들 쪽으로 많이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좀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네, 다양한 좀, 어, 좋은 인사이트들로 또 영상 찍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산업 동향 분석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